오늘은 낮아짐의 기쁨을 누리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참 치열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조금이라도 높아져야 되고 조금이라도 남보다 앞서가야 행복하다. 어, 그래야 조금이라도 인정받고 어, 조금이라도 높임 받으면서 살 수 있다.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늘 이겨야 되고 늘 더 높아져야 되고 늘 조금이라도 앞서가야 되고 하다 보니까 우리 인생이 늘 긴장 가운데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조금 더 긴장을 풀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조차도 편안한 가운데서 받기 어려우니까요. 최근에 연예인 중에 그 딘딘이라고 하는 연예인이 있어요. 이 연예인이 어 저는 잘 모르겠는데 어떤 연예 프로그램에서 이제 같이 아르바이트를 하는 무슨 프로그램이 있었나 봐요. 그게 개인 유튜브인지 아니면은 방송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보니까 이제 이 딘딘이라는 연예인은 그 아르바이트를 성공하게 되기까지 아르바이트를 되게 많이 했나 봐요. 그런데 다른 연예인들은 이제 아르바이트를 많이 안 해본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아르바이트를 같이 하는 프로그램인데 그 어, 세상 물정 모르는 다른 연예인이 하는 말들을 이제 이 딘딘이라는 연예인이 아, 이거 참 연예인들 문제 있어. 이런, 이런 것도 모르고 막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야기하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야, 딘딘이라는 사람이 참 개념 연예인이다. 이렇게 이제 말하기 시작한 거예요. 젊은 친구들이 특히. 그랬는데 그 딘딘이라는 사람이 그 이후에, 그 방송이 나간 이후에 자기가 너무 괴롭다는 거예요. 자기가 갑자기 개념 연예인으로 등극을 딱 해가지고 사람들이 자기한테 하는 말이 이게 직구인지 커브인지를 몰라서 그거 구분하느라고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딘딘에게 야, 딘딘 씨 참 세상 살기 힘들어요? 딱 했을 때 이 말을 딱 듣고 맞아요. 참 세상 살기 힘들어요 라고 대답을 해야 될지 아니면 아, 그게 아니고 뭐 이렇게 또 다른 대답을 해야 될지 너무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요즘에 늘 긴장 속에 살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종류의 긴장뿐만 아니더라도 우리는 참 많은 긴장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혹은 다른 사람들이 이기기 위해서 더 앞서가기 위해서 더 멋있어 보이기 위해서 늘 긴장하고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전혀 다른 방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내려가라, 져줘라, 비워, 비워라 하는 것이죠. 세상의 방식과는 반대되는 이 말씀이 사실은 우리 영혼이 쉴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빌립보 교회는요, 바울이 정말 참 아끼던 교회였습니다. 이 빌립보 교회는 헌신적이고 사랑이 많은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 아름다운 바울이 아끼던 이 빌립보 교회에도 남모르는 아픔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성도들 간의 갈등이었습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라고 하는 걸출한 일꾼이 이 교회를 이끌어가고 있었는데 이 두 귀한 일꾼이 서로 마음이 맞질 않아요. 그래서 본문 삼 절을 보니까요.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아라 하는 거 보니까 이 유오디아와 순두게, 순두게라는 이 귀한 일꾼들이 일을 잘하는 것과 상관없이 서로 다투고 서로 허영을 부리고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다툼이나 허영을 부렸던 이 모습이 비단 그들만의 문제는 아닌 거죠. 우리 안에도 누구나 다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고 내 뜻대로 한번 좀 해봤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들이 부딪힐 때 우리는 본의 아니게 서로에게 상처를 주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를 원하지만 막상 누군가 내 자존심을 건드리면요, 참 참기가 어려워요. 가정에서, 교회에서 내가 굽히면 지는 거야 라는 생각 때문에 이 마음이 한순간에 아주 갑자기 차갑게 그렇게 식어버릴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높아지면 기뻐, 기쁠 줄 알았는데 막상 이기면 마음이 공허해요. 어, 가정에서 제가 제 아내에게 어, 아침마다 한마디씩 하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빗을, 이 머리 빗는 빗 있잖아요. 이 빗을 어디에다 꽂을 거냐라는 거예요. 저희 이제 그 딸이 쓰던 거를 저희 방에 가져와서 거기에 이제 빗을 위에다 꽂는데 구멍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 구멍 중에 제일 작은 구멍에다 꽂아야 되거든요. 그래야 빗을, 빗을 다시 꺼낼 때 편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 작은 구멍에 꽂는데 제 아내는 아무데나 꽂아요.
예. 그래서 아침마다 제가 제발 요 작은 구멍에다 꽂으라고. 제가 이 유일하게 하루에 딱 한 번 짜증을 내는 순간이에요. 그래서 그 빗을 뽑으면서 아, 또 여기다 꽂았네. 조그만 데다 꽂으라니까. 그런데 보통 제 아내가요, 안 쳐다봐요. 그걸 대답은 해요. 알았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제가 딱 쓰려고 봤는데 그 빗이, 빗이 그 작은 구멍에 꽂아져 있잖아요. 그럼 되게 묘한 기분이 들어요. 승리한 기분이 아니라 뭔가 아, 또 꽂으란다고 거기다 꽂았네. 이런 그 되게 묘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막상 이기고 나면 마음이 왜 그렇게 또 공허한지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하라는 대로 했거든요. 근데 또 마음이 그렇게 편하진 않더라고요. 어, 이것이 그냥 아주 그냥 자그마한 예지만, 단순한 일이지만, 그러나 우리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또 다른 일들을 생각해 보면 이겼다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 졌다 해서 정말 진 것도 아닌 그런 상황이 우리 안에 참 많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이 이 다툼과 허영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간곡하게 호소하는 말씀이 오 절 말씀입니다. 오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빌립보 교회 안에 다툼이나 허영으로 교회 안에 내부적인 갈등이 생기고 갈라지고 있는데 그 교회를 향해서 싸우지 마세요. 서로 양보하세요. 이렇게 윤리적으로 지금 타이르고 그 교회 권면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시선을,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시선을 예수님께로 돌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제 우리의 눈을 들어서 주님을 봅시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읍시다. 누구는 잘했고 누구는 잘못했고 그런 문제가 아니라 예수의 마음을 품으십시오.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인데 모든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근데 그분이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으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몸소 십자가를 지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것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인 거죠. 스스로 낮아지심으로 우리를 섬겨주신 그 마음, 그 마음을 우리가 다 같이 품어야 된다. 지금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때로는 억울하고 손해보는 것 같은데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이 낮아짐의 길을 우리가 가야 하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짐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높고 높은 보좌에만 계셨다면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불려짐을 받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주님이 낮아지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았습니다. 그 사랑에 빚진 우리가 우리 형제 자매를 위해서 낮아지는 것, 그거 그렇게 어려운 일 아닐 수도 있겠다 하는 거죠. 주님이 이미 걸어가셨고 주님이 이미 걸어가신 그 길 때문에 내가 살았다면 나도 그 길을 감으로 말미암아 우리 지체들을 좀 살려보자 라는 거예요. 내가 그 낮아졌기, 내가 낮아짐의 길을 걸어가기 때문에 형제 자매가 살아나는 모습을 보면 그게 그렇게 기쁘고 좋을 수가 없어요. 우리 중에는 아마 누군가에게 밥 해주고 그 먹는 누군가가 내가 해준 밥을 먹는 걸 보는 것만으로도 기쁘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어떤 분들은 밥 사는 걸 좋아하는 분들도 있어요. 내가 밥을 사줬는데 아 그거 정말 적절한 거, 저 사람이 좋아하는 거, 정말 너무 그 음식을 잘 사가지고 그 사람이 잘 먹는 모습을 봤을 때 그 기쁨이 적어도 며칠 가더라고요. 우리가 내가 낮아짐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들이 살, 사는 것을 봤을 때 느끼는 기쁨은 어떨까요? 음식을 해주고 사, 사줘가지고 내가 느끼는 기쁨보다 훨씬 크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던, 씻기셨던 그 장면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기 전까지 제자들이 뭐 하고 있었는지 아십니까? 누가 크냐? 우리 중에 누가 제일 크냐? 막 이러면서 싸우고 있었어요. 아, 뭐 그랬겠죠. 베드로는 끝판왕이니까 좀 나중에 놔두고 그 나머지 열한 명이 서로 아, 내가 더 크다. 내가 더 커. 내가 너보다는 내가 어, 예수님의 이 열두 제자 안에서 내가 그래도 넘버, 넘버 원이지, 넘버 투지 막 이러면서 막 싸우고 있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때 우리 주님이 야, 야, 싸우지 마! 이렇게 하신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말없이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일어나셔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내가 본을 보였노라. 예. 주님이 그 서로 자기가 더 높다 하고 싸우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지금 너희들이 해야 되는 건 지금 그렇게 누가 더 높은지, 누가 더 대단한지, 누가 더 잘했는지 싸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서로를 섬겨야 되는 거야 하면서 몸소 본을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그거 똑같이 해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도 똑같이 주님이 하신 그 모습을 우리도 따라가야 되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주님이 보여주신 그 본은 그 열두 제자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보여주신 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정한 권위, 진정한 감동은 높은 자리에서 호령할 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낮은 자리에서 섬길 때 흘러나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몸소 보여주셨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새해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지 않아요? 사랑하는 딸들아, 사랑하는 아들아, 이기려고 하지 말고 낮아지면 안 되겠니? 하고 말씀하시는 것 같지 않으세요? 우리가 죽어야, 우리가 낮아져야 예수의 이름이 나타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자존심이 살면 내 기분과 내 감정을 지킬지 몰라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는 사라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존심을 내려놓고, 아이고 집사님 말씀이 맞습니다. 아이고 제가 제, 죄송합니다 하고 고개를 숙일 때 그 빈자리에 예수님의 평강이 채워져요. 이게 성경에 우리 하나님께서 성경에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룩한 신비라고 하는 것입니다. 낮아짐은 비굴한 패배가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가는 가장 아름다운 승리다라고 하는 거죠. 낮아짐에는 세상이 알지 못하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것은 관계가 회복되는 기쁨이고 내 안에 주님이 가득 차는 그런 기쁨입니다. 오늘 또 이번 한 주간 누군가가 가정과 일터에서 혹은 교회에서 여러분들을 힘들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에 여러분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나이스!
내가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갈 기회구나 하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묵묵히 십자가 지신 주님을 생각하시면서 좋아, 오늘 지금 이 상황은 주님이 나에게 주신 기회구나 생각하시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한 걸음 그 사람보다 더 먼저 내려가 보는 거예요. 더 낮아져 보는 겁니다. 우리가 엎드린 그 낮은 곳에서 주님이 부어주시는 위로와 평강의 은혜를 여러분들 만나게 되실 거예요. 그때에 여러분들이 누리실 기쁨이 있는 겁니다. 그 기쁨이 바로 낮아짐의 기쁨입니다. 낮아졌더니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을 만나게 되는 그 기쁨, 하나님이 주시는 영혼을 살리는 그 기쁨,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를 통해서 흘러나오는 그 기쁨, 그 모든 기쁨을 여러분들이 낮아지실 때 누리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그런 하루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이번 한 주간 그런 기쁨을 누리시는 여러분들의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